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을 장과 절수와 핵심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. 복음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천칠십일 절 예수님은 약속된 이스라엘의 왕이자 메시아임을 증명. 산상수훈, 천국 비유, 그리고 지상대명령 복음 전파 명령을 포함. 이. 복음서 마가복음 십육 장 육백칠십팔 절 예수님은 고난받는 하나님의 종임을 강조. 빠르고 행동적인 기록으로 예수님의 능력과 섬김을 보여줌. 삼. 복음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천백오십일 절 예수님은 모든 인류의 구원자인 자임을 강조. 소외된 자, 여성, 가난한 자 등에 대한 예수님의 관심과 구원의 보편성 기록. 사. 복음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팔백칠십구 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심을 강조. 예수님의 신성과 나는 이다 선언을 통해 믿음을 촉구함. 오. 역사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 천칠 절 성령 강림과 초대교회의 탄생 및 확장 역사. 베드로와 바울의 사역을 통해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로마까지 전파되는 과정 기록. 육. 바울 서신 로마서 십육 장 사백삼십삼 절 이신칭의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됨 교리의 핵심. 구원의 원리와 그리스도인의 윤리적 삶의 근간 제시. 칠. 바울 서신 고린도전서 십육 장 사백삼십칠 절 고린도 교회의 분열, 음행, 우상, 숭배, 성찬, 영적 은사, 부활 등 다양한 문제에 대한 교훈과 해결책 제시. 팔. 바울 서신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이백오십칠 절 바울의 사도적 권위 변호와 고난 중의 위로, 참된 사역자의 자세와 연보험금에 대한 가르침. 구. 바울 서신 갈라디아서 육 장 백사십구 절 율법주의 배격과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 강조, 오직 은혜와 믿음으로 구원받음을 역설. 십. 바울 서신 에베소서 육 장 백오십오 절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론과 그리스도인의 영적전쟁 및 일상생활에서의 윤리적 권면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수한국 복음통일 자유대한민국 사랑합니다. 예복이티비 운영자 정권식 목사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